깨닫게 해주시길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 64장 제가 읽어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여기서 인터넷이 한국 그 성경 프로그램도 안 열려서 제가 이제 한 개역 개정 성경으로 <clears throat> 이사야서 마무리는 개역 개정 성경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64장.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기를 불이 섭을 사르며 불이 물을 끄님 같게 하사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에 산들이 주 앞에서 진동하였사오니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하신 신을 옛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 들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었나이다. 주께서 기쁘게 공의를 행하는 자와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를 선대하시거늘 우리가 범죄함으로 주께서 진노하셨사오며 이 현상이 이미 오래되었사오니 우리가 어찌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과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으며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자가 없사오니 이는 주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숨기시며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소멸되게 하셨음이니이다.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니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여호와여, 너무 분노하지 마시오며 죄악을 영원히 기억하지 마시옵소서. 구하오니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우리는 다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의 거룩한 성읍들이 광야가 되었으며 시온이 광야가 되었으며 예루살렘이 황폐하였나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를 찬송하던 우리의 거룩하고 아름다운 성전이 불에 탔으며 우리가 즐거워하던 곳이 다 황폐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일이 이러하거늘 주께서 아직도 가만히 계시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아직도 잠잠하시고 우리에게 심한 괴로움을 받게 하시려나이까? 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마치 마침 설교처럼 아마 지금 파도 소리가 좀 많이 들리실 거고 지금 소리가 원활하게 들리지 않으실 수 있는데 좀 더 자연의 소리를 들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64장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의 산들이 3절 보시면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에 산들이 주 앞에서 진동하였사오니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하신 신을 옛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 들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었나이다. 오늘 하나님께서 1절 64장 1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합니다. 오늘 이 파도 소리가 마치 하나님이 그 진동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 세상의 만물을 보시면 이 하늘과 이 땅과 이 바다를 보시면 우리가 감히 하나님을 우습게 여길 수 있는 자들이 아님을 압니다. 이 파도 소리가 마치 진동하는 소리처럼 우리에게 들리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에게 오늘 증언하는 소리처럼 들립니다. 오늘 이 소리를 들으시면서 우리가 정말 인생에 있어서 무엇이 중요한 것인지를 꼭 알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6절을 보시면요. 하나님이 모든 만물과 자연과 여기 아마 새소리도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새소리와 이런 것들을 보면 하나님께 반응하는 것이 자연은 하나님께 합당하게 반응을 하는데 가장 하나님께 합당하게 반응하지 않는 존재들이 누군가? 바로 <clears throat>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세상의 모든 우주 만물은 하나님의 원리와 하나님의 창조대로 그 반응하며 살아가는데 사람들은 어찌하여 무릇 64장 6절 말씀처럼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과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으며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자가 없사오니 이는 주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숨기시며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소멸되게 하셨음이니이다. 오늘 이 세상의 이 상황들을 보시면 마치 하나님을 부르는 자가 없습니다. 자연 만물은 이 아침부터 해가 뜨는 때부터 하나님께 반응하는데 우리 사람들은 하나님을 부르는 자가 없으니, 스스로 분발하여 주님을 붙잡는 자가 없으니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간다라고 고백합니다. 오늘 제가 이런 소식, 어제 그런 소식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한국에서 수능 만점자 의대생이 여학생을 칼로 살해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수능 만점자. 우리는 이런 것에 반응하죠. 하나님에게는 반응하지 않는데 수능 만점자에겐 반응합니다. 어저께 멕시코를 들어오면서도 보면 이 멕시코에서 유명한 재벌이 있습니다. 빌 게이츠나 워렌 버핏보다도 더 많은 자산을 가진 사람으로 평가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카를로스 슬림 엘루라는 멕시코 기업인이죠. 그런 사람은 호화롭게 살지만 이 세상에 그 많은 사람들은 또 어제 돌아오면서 보니까 60년대 같은 집에서, 우리나라 한국 60년대 같은 집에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도 많이 있다는 걸 보게 됩니다. 이것이 인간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 반응하지 않는 인간. 우리는 수능 만점자에 반응하고 재벌에 반응하지만 그들의 결과는 죄악이 바람같이 <clears throat> 우리를 몰아가는 결과를 보여주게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참된 인간의 인간다움은 어디서 시작되는가? 사람의 사람다움은 어디서 시작되는가? 이 자연 만물 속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들. 그래서 오늘 이 이사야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8절입니다. 그러나 여호와여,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 오늘 참된 인간의 아름다움과 참된 인간의 인간됨은 수능을 만점 받고 돈이 많은 재벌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아버지이심을, 그리고 나는 진흙과 같은 존재임을, 이런 나를 이 우주 만물을 만들고 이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자로 살라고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들이 참된 인간됨의 인간임을 고백하며 살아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께 하나님께서 첫 번째로 기도하길 원하는 것은 이겁니다. 하나님, 이 세상의 뉴스에 반응하지 말게 해주시고, 이 세상의 제약 속에 반응하지 말게 해주시고, 제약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는 소식에 반응하는 인생이 아니라 나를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나의 아버지심을 인정하는, 그분이 나를 진흙과 같은 나를 이 값진 존재로 만드신 분임을 인정하며 그분에게 반응하는 하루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백하며 나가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우리는 반드시 무언가에 반응하며 살게 되실 겁니다. 이 세상에 죄악이 바람같이 몰아가는 소식에 반응하며 사실 수도 있고, 하나님이 내 아버지이시며 나는 토기장이임을 고백하는 반응으로 살아가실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저희가 선택하는 겁니다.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오늘 하루에 우리의 인생의 삶이 달라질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clears throat> 내가 어디에 반응하며 살지 깨어있게 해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가실 수 있길 바라고, 특별히 9절 말씀, 하나님께 우리는 이렇게까지 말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여호와여, 너무 분노하지 마시오며 제 악을 영원히 기억하지 마시옵소서. 구하오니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우리는 다 주의 백성이니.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반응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소식, 우리의 고백을 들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65장 1절에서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너무 분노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하나님 내 아버지시니 제가 이것까지 말씀드립니다 라고 말하는 자들의 하나님은 어떻게 반응하시는가? 65장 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에게 물음을 받았으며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에게 찾아냄이 되었으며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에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하였노라. 하나님은 이렇게 신실하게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반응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반응을 기대하며 이 하루를 살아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영어 기도 제목으로 마지막 고백하며 우리 기도하며 나가길 바라는데요. Father of all mercies, please open my eyes to see your love and grace that I might share it with others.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눈을 열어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며 나는 토기임을 고백하고 그러나 그 하나님이 내 아버지이심을 알고 아버지여 분노하지 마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Open my eyes. 우리의 눈을 열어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저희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자유롭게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시도록 하겠습니다.